우리는 철도개혁을 원합니다. 한국 철도가 좀 더 발전됐으면 좋겠습니다. 이렇게 파업을 하면 박수를 쳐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? 고속철도 이용 환경이 지역을 차별하는 방식으로 가고 있어요. 특히 SRT 같은 경우는 서울, 부산, 광주, 목포 이 노선만 다니거든요. 자기는 경쟁사인 SR이 좋아 하고 이 은평구나 어떤 중구 이런 데 사시는 분들이 서울역에서 출발하는 KTX를 놔두고 거기까지 갈 이유가 없단 말이에요. 순천에서 수서를 가고 싶어도 직통으로 못 가고 익산이나 이런 데 와서 갈아타야 되고요. 또 포항에서도 나는 수서를 가고 싶은데 SR이 다니지 않으니까 이 두 개의 어떤 독립적인 회사가 서로 경쟁하는 게 아니라 를 운영하는 그 차량도 3분의 2는 코레일에서 임대해야 하는 차고요. 그리고 고장이 나면 코레일이 정비를 하고요. 또 선로 기반시설 이런 것도 코레일이 유지보수를 합니다. 근데 SR은 그 중에서 가장 알짜배기 고속철도 노선의 수익을 어떻게 보면 독점하고 <laughs> 있는 거죠. 이 철도만큼은 국민들 누구나 편안하게 차별 없이 공평한 그 철도 시스템이 돼야 되는데 그게 바로 철도 공공성이기도 하죠. 특히 고속철도의 문제는 좌석이 없어요. SR과 코레일이 통합하면 열차 운영 효율성을 높여서 최소 2만 석에서 한 3만 석까지 좌석 공급률을 높일 수가 있어요. 당장 현실적으로는 SR과 코레일이 통합되면 지금 SR만 10% 할인을 철도요금을 받고 있거든요. 근데 코레일과 통합을 하면요, 어떤 고속철도를 이용해도 그 10% 할인율을 동등하게 다 적용시킬 수도 있어요. 우리는 철도개혁을 원합니다. 한국 철도가 좀 더 발전됐으면 좋겠습니다. 이렇게 파업을 하면 박수를 쳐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?